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동영상을 하나 올리게 됐는데요. 오늘은 전자기기 리뷰를 할 겁니다. 얼마 전에 휴대폰을 하나 바꿨는데요. 과연 어떤 휴대폰으로 바꿨을지 네, 궁금하시죠? 아마 의외의 휴대폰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지금 나오는 휴대폰들은 다 배터리가 일체형이고 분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구조상으로 배터리 수명에 굉장히 불리해요. 배터리 특성상 사용하면서 충전을 하면 수명이 급격히 줄어들죠. 자, 그래서 저는 배터리 분리형을 샀고요. 오늘 만나볼 제품은 LG전자의 V20입니다. 상태 좋은 중고를 샀고요. 지금 이 제품은 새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해놨지만 사실 중고예요. 중고 중에 좀 사, 상태가 좋은 거를 하나 얻어왔습니다. 저는 V20을 처음부터 하나하나 개봉해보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어떤 특성을 보여줄지 같이 열어봅시다. 일단 포장은 심플해요. 위나 아래로 이렇게 열 수 있는 V20이랑 같이 나왔던 게 지 파이브죠. 제가 전에 사용했던 것도 이 지 파이브인데 지 파이브는 위로 안 열려요. 위에가 막혀있고 아래로만 이렇게 모듈형 디자인을 강조해서 이렇게 아래로만 열 수 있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V20 같은 경우에는 위로도 열리고 아래로도 열려요. 자, 그럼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열면은 이제 지 파이브 때부터 굉장히 LG가 <clears throat> 하나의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있죠. 이 Playmate, 뭐 주변 액세서리들을 Playmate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V20에는 사실상 뭐 모듈형이 아니기 때문에 액세서리라고 할 게 없어요. 뭐 지 파이브도 많지는 않았지만 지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뭐 캠플러스도 있고, 아니면 뱅앤올룹슨 뭐라 그러죠? 하이파이 디에이씨라고 하나요? 그거를 장착할 수도 있었고요. 그러나 V20은 뭐 모듈형으로 뭔가 붙이고 떼고 이런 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돼 있을지 열어봅시다. 음, 개방은 일단 좀 특이해요. 가운데 이렇게 실이 있고 이걸 열어 제끼는 방식이에요. 열면 일단 휴대폰 본체가 보이고요.
오른쪽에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액세서리들부터 한번 볼게요. 이어폰이랑 이건 아마 젠더 같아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랑 충전기가 있고요. 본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젠더부터 열어볼게요. 젠더가 있을 텐데 보시면 <clears throat> 유에스비 삼 점 일 C타입 오티지 젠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여기다 마이크로 오 핀을 C타입으로 바꿔주는 젠더가 하나 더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볼 때 이거 중고로 구매했기 때문에 판매자가 누락시키고 안 보내준 것 같아요. 잃어버렸거나. 그리고 다음, 유명하죠? LG의 이어폰. LG 휴대폰이 여러분들이 구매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중고 매물 중에 이어폰 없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예를 들면은 뭐가 있을까요? 지투였나요? 지투가 나올 때 쿼드비트를 넣어줬고 그 쿼드비트 때문에 대란이 일어났었죠. 그때 당시 나왔던 지투 중고 매물에는 뭐 이어폰 없는 풀박입니다. 이런 제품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그리고 뭐 V 삼십, 브이 삼십에도 제가 알기로 이게 들어가 있어요. 열어보면 먼저 여분의 실리콘 팁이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뱅앤올룹슨, 뱅앤올룹슨의 이어폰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한 십만 원대? 거짓말이겠죠? 거짓말 좀 보탠 거겠죠? 십만 원대 음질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그 정도로 좋은 번들 이어폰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충전기는 일단 지 파이브에 들어있던 충전기랑 똑같아요. 보시면 급속 충전 지원하는, 네, fast charge라고 돼 있죠. 급속 충전 지원하는 충전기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플랫형 유에스비 삼 점 일 C타입 케이블이고요. 케이블 자체는 지금 유에스비 이 점 영이에요. 그러니까 C타입이 삼 점 일이라는 거지, C타입을 했다고 해서, 채용했다고 해서 무조건 삼 점 일을 지원하는 게 아닙니다. 케이블이. 얘는 유에스비 이 점 영 지원하는 C타입 케이블이에요. 플랫형이죠. 디자인 아주 괜찮아요.
일단 디자인은 꽤 깔끔하게 나왔어요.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뭐 아이콘으로 표시를 해놨고요. 이제 본체를 열어볼 건데요. V twenty 색상은 핑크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네, 흠집이 좀 있죠. <clears throat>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뭐 중고니까 흠집이 있을 수도 있죠. V twenty 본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초기 출고 필름이 뒷면에 붙어져 있는 상태고요. V twenty 그리고 뱅앤올룹슨 로고가 있습니다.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예, 배터리 교체형답게 배터리가 이렇게 따로 있죠. 설명서는 사실 뭐 안 봐도 되죠. 휴대폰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 없으니까요. 자, 그럼 얘는 잠시 치워두고 배터리를 결합해 봅시다. 배터리를 보시면 좀 커요. 상당히 큰 편인데 용량이 삼천이백이라고 돼 있죠. 예, LG 로고 바로 옆에 작은 글씨로 삼천이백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십육 년도, 십육 년 십일월이니까 이게 한 이 년 정도 지금 돼가고 있죠. 얘는 아마 수명이 이제 거의 다 됐을 거예요. 교체형이건 일체형이건 보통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를 수명으로 봅니다. 자, 보시면 옆에 배터리 교체 버튼이 있죠. 이거를 누르면 커버가 열립니다. 일단 아이엠이아이, 아이엠이아이 번호는 가릴게요. 이렇게 커버가 열렸고, 보시면 <clears throat> 전작인 지 파이브와는 다르게 복층 형식으로 에스디 메모리와 나노 유심을 넣을 수 있게 해놨는데요. 먼저 유심부터 장착해 볼게요. 유심은 뭉툭한 부분이 왼쪽 위로 오게 장착을 합니다.
장착이 끝났고요. 다음으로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육십사 기가짜리 갖고 있습니다. 이 육십사 기가짜리 에스디 카드도 장착을 해주고요. 다음으로 배터리를 장착해 줍시다. 배터리 장착이 끝났는데요. 여기 보시면 홈이 있죠? 배터리 교체할 때 여기다 손을 넣어가지고 들어 올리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뒷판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건 아마 지피에스 안테나 같아요. 지피에스 안테나 같고 곳곳에 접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판을 결합하는 방법은 오른쪽부터, 기기 오른쪽부터 이렇게 씌워줘야 돼요. 그리고 눌러서 이렇게 딱 소리 날 때까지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결합하신 다음에 뭐 유격이 있는지 없는지 제대로 잘 장착했는지 보시고요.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줍시다. 아, 지금 통신사는 케이티예요. 아까 유심에서 보셨겠지만 케이티 통신사 걸로 구매를 했고요. 나노 유심부터는 제가 알기로 통신 삼 사 관계없이 다 호환이 가능해요. 뭐 LG 플러스, 에스케이, 케이티, 그리고 <clears throat> 알뜰폰, 엠브이엔오라고 부르는 알뜰폰 통신사까지 다 호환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제가 세팅은 다 해놓은 상태인데요. 밀어서 열면 얘도 똑같아요. 지문 인식을 사용하려면 먼저 이제 숫자를 입력해서 잠금을 해제해야 되고요. 세컨 스크린, 네, V20의 가장 좋은 점이죠. 이 세컨 스크린을 이용해서, 네, 지금 톡이 자꾸 와가지고 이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네, 중고로 구매해서 이런 오류도 지금 처음 구매했는데 뜨네요. 세컨 스크린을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너무 많이 와요, 톡이. 그래서 네, 지금 보여드리자면 왼쪽을 이렇게 밀면 세컨 스크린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전작인 지 파이브보다 화면이 엄청 커졌어요. 화면이 엄청 커졌고 이 세컨 스크린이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껐을 때에도 이 세컨 스크린을 통해서 뭐 음악 감상을 할 수도 있고요. 시계를 볼 수도 있고요. 와이파이나 뭐 블루투스 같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아마 배터리는 좀 덜 먹는 것 같아요, 전작인 지 파이브보다. 그리고 카메라가 역시 듀얼 카메라, 하나는 광각 카메라, 하나는 일반 카메라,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플래시가 있고요. 오른쪽에 에이에프 보조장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카메라는 그렇게 많이 튀어나온 편은 아니고요. 전면 카메라도 있고요. 베젤이 엄청 얇아졌어요. 베젤이 엄청 얇아져서 대화면, 대화면이라고 느낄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제가 V20을 찾은 가장 큰 이유는 배터리 교체형이에요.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V20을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여기 하나는 마이크가 있고요. 하나는 아이알 센서가 있습니다. Q리모트라고 하는 거 있죠? LG에는 Q리모트라고 해서 기본으로 어플을 제공해요. 아마 제가 알기로 다른 제조사에도 있는데, 보시면 위에 있죠. 뭐 티비, 이건 니콘 카메라 셔터까지 얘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에어컨, 뭐 티비, 아니면 에어컨 투 이렇게 해서 리모컨을 정말 얘 하나로 다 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 Q 리모트를 이용해서 굳이 리모컨을 찾지 않고도 에어컨을 켜고 끼고, 아, 켜고 끄고, 네, 에어컨을 제어하고 또 난방을 제어하고 또 티비를 제어하고 이렇게 마-, 완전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요즘 나오는 거는 LG 휴대폰도 이 아이알 센서를 삭제를 시켜버렸대요. 이 원가 절감 때문에. 그래서 뭐 Q리모트를 사용할 수가 없죠. 이 적외선 센서가 없기 때문에.
네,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실히 다르다고 느꼈던 거는 이 음악 감상을 하게 되면요, 이 하이파이라는 곳이 있어요. 지금 이제 이어폰을 연결을 안 해서 그러는데 이어폰을 연결하면 이 하이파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왼쪽 오른쪽 따로 음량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기본 이퀄라이저 중에 쿼드 비트 모드가 있습니다. 아마 LG 사용자를 배려한 거겠죠. 네, 그래서 뭐 여러모로 지금 V20이 단종되긴 했지만 저는 다음 휴대폰은 배터리 교체형이 나올 때까지 이 V20을 사용할 생각입니다. 지금 배터리 교체형 중에는 가장 최신 폰이고, 사실 뭐 배터리 일체형이면 장단점이 있긴 있어요. 뭐 보조 배터리와 케이블을 갖고 다녀야 되고, 아니면 배터리가 다 떨어졌을 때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충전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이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지만, 뭐 방수가 된다 이런 점은 분명히 장점이죠. 하지만 저는 그 그런 방수 이런 것들 사실상 쓸 필요가 없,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교체형을 샀습니다. 배터리 일체형도 따지고 보면 비용이 많이 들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배터리 수명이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배터리 일체형이라고 해서 교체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센터에 가시거나 아니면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직접 교체를 하실 수도 있는데, 그 교체를 하는 과정에서 공임이란 게 일단 들어가죠. 뭐 자기가 직접 교체하시는 분들은 공임을 아낄 수 있다 하시겠지만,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저는 그냥 배터리 하나만 사면 돼요. 아까 그 네모난 거. 그러면 끝나죠. 그런데 배터리 일체형이라면 일단 센터를 가야 되죠. 보통의 경우라면. 그리고 작업하는데 기다려야 되죠. 또 운임이 들어가죠. 공임이 들어가죠. 운임이 아니라 운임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택배로 하면. 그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체형으로 쭉 사용할 겁니다.
일단 V20 오늘 여기까지 거의 개봉기죠? 리뷰가 아니라 이 정도면 같이 박스를 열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배터리 일체형 아니면 배터리 교체형? 뭐 어느 것이 정답이다라고는 말씀드릴 수도 없고 정해진 것도 없고 그냥 자기 마음에 드는 거 사용하시면 돼요. 하지만 지금 새로 새 제품을 살 수 있는 선택지는 배터리 일체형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구하는 데에도 좀 오래 걸렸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는데요. 마침 또 이렇게 상태 좋은 또 박스까지 온전한 상태의 휴대폰을 구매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고요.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예, 오늘 V20 리뷰라기보다는 언박싱이 됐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